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양문이라고 되어 있는 문을 통과를 하셔서 들어가신 듯 하고요. 우리나라 그 또 보면 옛날에 조선시대 때 그 수도가 한양이죠. 그래서 이 한양을 둘러싸고 있는 그 성이 있었고, 이 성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네 개의 큰 문, 이른바 사대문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도 성이 있었고요. 그 성을 여덟 개의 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문은 그 기능에 따라서 이름들이 주어져 있었는데, 양문이라고 하는 그 양은 동물 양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양문은 주로 무엇이 통과하는 문이었냐면 제사에 쓰일 양들이 통과하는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이 바로 이 양문 가까이에 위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많은 성문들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관련되어져서 있었던 문이 바로 이 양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라고 이름이 붙여진 연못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베데스다라는 이름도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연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못 주변에는 우리나라로 치자면 일종의 정자와 같은 곳이 다섯 개가 있었고요. 그 곳에는 아, 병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로 맹인, 다리 저는 사람, 또 혈기 마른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이렇게 온통 환자로 가득 찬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끔 이 연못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이 움직이고 난 이후에 가장 먼저 그 연못에 들어간 사람은 그 병이 무엇이든지 간에 깨끗하게 씻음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바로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때를 기다리면서 이 연못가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연못에서 사람들이 병을 고쳤는지 혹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와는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실제로 이루어지는 사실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물의 변화가 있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 이러한 일들이 발생되어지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저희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물의 큰 변화가 일어났고 당시의 과학이나 상식으로는 이 물의 변화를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을 기이하게 여겼고, 또 이 기이함 때문에 사람들이 이 원인이 무엇이다라고 추정을 했냐면 천사들로부터 이 일이 시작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저희들도 그렇지만 이 일의 원인이 천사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천사 그러면 무엇을 떠올리게 됩니까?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고, 아, 그래, 이 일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진 일이구나. 결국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로구나라고 추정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상황들과 또 아무런 소망이 없는 가운데 그래도 그곳에 가면 내가 나을 수도 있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심리가 한테 뭉쳐져서 바로 그 흔히 전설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내용을 사람들이 사실과 같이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그 장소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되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벌어지고 있는 장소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은혜라는 것을 말할 때 이 은혜는요, 사람들의 행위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행위를 의미할 때 사람들의 원인이, 사람들의 열심이 원인과 근거가 되어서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 때는 그것을 행위다라고 말을 하고, 사람의 열심이 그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이유가 될 수가 없고 원인이 될 수 없는 그러한 결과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은혜다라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그래도 작은 소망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존재한다라는 것만으로도 어쩌면 사람들은 그것을 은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곳에는 어떠한 은혜도 존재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행각에 모여있던 사람들 가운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런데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이나 병을 앓았던 이 환자에게, 또 그가 분명히 성경에 말하면 몸을 가눌 수 없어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있었고, 또 오랜 시간 동안 그곳에 누워 있었으니 얼마나 행색이 초라했겠습니까? 모든 것을 딱 보아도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병이 낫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에게 네가 병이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묻는 것은 뭡니까? 그를 동정하거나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를 조롱하고 놀리는 것과 같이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옆에서 배가 고파서 막 그 배고픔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빵을 하나 물고서 서서 배고파? 먹고 싶어? 물어보는 것하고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과연 이 삼십팔 년이나 되어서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 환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질문을 던지셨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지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은혜의 장소라고 여기면서 머물고 있는 바로 그것이 실제로는 어떠한 장소이고 또 그 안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 처해 있는 상황의 진실이 무엇인지를 바로 그가 깨닫고 보고 또 그를 통해서 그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물음에 이 병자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칠 절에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연못에서 병이 낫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 조건이 무엇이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곳에서 병이 낫기 위한 조건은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그 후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병이 나을 수 있는 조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동했다라는 사실을 보거나 그 사실을 인지한 후에 한 걸음에 달려들어서 그 연못에 뛰어들어야 바로 그 병을 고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 사실을 알았다거나 혹은 보았다라고 해서 스스로 그 안에 뛰어들 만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 대부분이 뭐였습니까? 맹인이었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에요. 다리를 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몸에 혈기가 말라서 누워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 누구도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그 물이 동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던 그런 처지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그 행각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연못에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누구보다도 먼저 자기의 힘으로 그곳에 달려갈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환자가 아니라 정상인 사람입니다. 그것을 보고 그곳에 달려갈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행각에 있을 필요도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행각에 모인 이유가 바로 뭡니까? 내 육신의 연약함, 도저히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인 것인데 실제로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 뭐라는 겁니까? 내 힘으로 그곳까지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입니까? 내가 이 육신의 연약함들을 치료받기 위해서 왔는데 그곳까지 가기 위해서는 내 이 육신의 연약함들을 내 스스로 극복해야지만 내가 병을 치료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뭡니까? 방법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내 병을 고칠 수 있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내가 내 힘으로 그곳에 절대로 갈 수 없다라는 것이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뭡니까? 그림의 떡인 것이죠. 그렇다면 <clears throat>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다 병자고 다 힘들기 때문에 같은 처지와 입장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또 힘이 되어주는 그런 관계였느냐 하면 그렇지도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다 어떤 관계였습니까? 다 경쟁자였습니다. 맨 처음에 한 명이 되지 않고서는 누구도 병을 고칠 수 없었기 때문에 지금 내 옆에 함께 누워있는 이 사람들은 그 일이 벌어졌을 때에는 결국 밟고 넘어서야 하는 그런 대상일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을 때 그곳에 한번 반응을 보면 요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날이 안식일이었고 이 베데스다 연못이 성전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날 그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육신의 연약함과는 관련되지 않은 일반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 안식일에 그 환자가 움직이는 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일반인들이 많았던 것만큼이나 그 주변에는 또 누가 많이 있었습니까? 오랜 시간 동안 그와 함께 그 육신의 연약함들을 보고 고통을 함께 나누었던 환자들 또한 그 자리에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그 누구도 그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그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또 주변의 사람들이 그것이 율법적으로 옳지 않다라고 정죄했을 때 아무도 그를 위해서 변호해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한 사람도 그 자리에서 일어난 그 병자를 축하해주고 기뻐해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비난에 동참했고 침묵하는 것으로 그들의 비난에 암묵적으로 동의를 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 같으면 같이 고통받고 힘들어했던 사람이 문제가 잘 되면 기뻐해주고 축하해줄 것 같은데 왜 그들은 함께 고통받았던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하고 그 자리에서 떨치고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없었을까요? 그것은 경쟁하지 못하고 불공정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 베데스다 연못에 누구 한 명이 들어가서 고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이 나은 건 어떻게 된 겁니까? 나하고 경쟁도 해보지 않고 일방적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와 얘기하시더니 그를 고쳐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는데 이것이 뭐라는 겁니까? 불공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도대체 뭐가 달라서 그 사람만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사람은 무슨 이유가 있기 때문에 병 고침을 얻어야 하느냐 하는 것 때문에 바로 그러한 불공평들이 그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축하해 줄 수 없었고 그를 변론해 줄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늘 마음속에 한 가지 의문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왜 예수님께서 그 행각에 오셔서 많은 환자들과 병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 명만을 유독 고쳐주셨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얼마든지 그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다 고쳐주실 수 있는데, 아니 다 고쳐주실 수 없으시다고 할지라도 최소한 한 명 이상의 사람들을 고쳐주실 수 있으실 텐데 왜 이 한 명만을 고쳐주셨겠느냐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은혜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는 바로 우리들의 상황과 그 은혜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그 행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명, 그것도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집이다라고 사람들에게 불리고 있지만 이미 그곳은 서로가 서로를 원수와 같이 쳐다보는 곳이었지 결코 은혜의 장소가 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곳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얼마든지 우리의 모임을, 이 예배의 장소를 은혜의 장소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심령이, 우리들의 마음이 그 삼십팔 년 된 한 명의 병자를 제외한 그 나머지의 사람들과 똑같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은혜에 대한 오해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임은 결코 은혜스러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 한 명을 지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선택을 하셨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을 말씀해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냇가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통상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을 했다라고 배우, 알고 기억들을 하십니까? 사십 년이죠. 예. 근데 이 사십 년이라는 것은 출애굽을 한 그 시점부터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를 어, 계수한 횟수고요. 오늘 저희가 본 이 신명기 이 장에 나온 삼십팔 년이라는 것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수된 횟수가 삼십팔 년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가데스 바네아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날부터 다시 삼십팔 년이라고 기록이 되었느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두 명의 정탐꾼을 파견한 사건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입구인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이 과연 어떠한 곳인지를 알기 위해서 각 지파별로 한 명씩 모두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선발해서 그곳을 염탐하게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들이 돌아와서 <clears throat> 그 열두 명 중에서 두 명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이 뭐라고 보고를 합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강력해서 우리가 그 땅을 도저히 점령할 수 없다라고 보고를 했고, 결국 백성들은 그 열 명의 의견을 쫓아서 다시 어디로 돌아가냐면 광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바로 광야로 돌아가겠다는 결정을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를 믿지 않고 내 약속을 신뢰하지 아니한 이 세대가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그들이 다 죽은 다음에 그들의 후손만 다시 가나안 땅을 밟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은 분명한 저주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다음 세대들에게까지 전해졌더라고 하면 그것은 저주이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아무런 공로 없이 그들의 다음 세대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도록 하셨느냐? 이 삼십팔 년의 시간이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파견하고 그들이 얻은 결론은 뭐냐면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과 환경들을 통해서 야, 우리는 절대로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어라는 결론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의 능력과 나의 능력을 비교해 보았을 때 우리들의 능력이 너무 미비하기 때문에 그것을 정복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내가 원하는 결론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다라고 그들이 믿었기 때문입니까? 내 능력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들어가라고 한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들어가라고 하신 것입니까? 그것이 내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을 믿고 들어가라고 명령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삼십팔 년 동안 그들이 광야에서 보고 배운 것이 뭡니까? 야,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농사도 짓지 않고 내가 입을 옷을 위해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위해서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 우리가 삼십팔 년 동안 그 광야를 견뎌냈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야 라는 사실 하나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려 삼십팔 년을 그들에게 광야 생활을 하시게 했다라는 것이고, 바로 이 행각에 머물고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갖는 그 연수가 바로 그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환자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그 행각에 머물러 있었겠습니까? 그 행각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이 환자가 한 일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아마 그는 움직이지 아니하는 그 몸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더 어느 쪽으로 가려고 움직였겠습니까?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연못으로 조금이라도 더 가기 위해서, 그 일이 벌어졌을 때 내가 한 발자국이라도 절약하고 아끼기 위해서 그는 움직이지 아니하는 그 몸을 움직이고 움직여서 조금이라도 더 연못 가까이로 나아가려는 그런 노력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결국에는 그 연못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그 현실, 그리고 그 현실에서 오는 좌절감만이 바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가질 수 있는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은혜와 그 은혜를 통하여 누릴 수 있는 평안함들을 얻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행각에 등장을 하셔서 그에게 이런 질문, 낫고자 하느냐 하는 그 질문을 하신 것은 바로 잘못된 것을 바라보고 잘못된 것을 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도대체 내게 잘못된 것인조차도 모르면서 모여있는 그 행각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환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환자는 예수님에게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하겠습니까? 예, 낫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죠. 그러나 그 환자는 무엇이라고 대답을 합니까? 내가 나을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가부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예수님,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내가 빨리 그 연못에 들어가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서 그 기회를 다 빼앗겨 버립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 환자의 대답 가운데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면 이 환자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환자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환자는 병이 낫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 겁니까? 연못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가 지금 생각하기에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연못이고, 그 연못에 들어가야지만 내가 날 수 있는데 지금 내 병이 낫지 아니하는 이유가 연못에 들어가지 못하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연못에 들어가야 되고, 지금 내게 필요한 손길은 누군가가 나를 연못에 넣어줄 수 있는 그 손길이 나에게 필요하다라고 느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이 던지신 그 질문에 대해서 올바른 대답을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에 대한 답을 건넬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병으로 앓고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그 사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에게 가장 큰 문제입니까? 병입니다. 병. 그런데 정작 본인은 무엇을 문제라고 여기고 있었습니까? 연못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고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병이 낫기를 원했던 것이 아니라 그 행, 행각에서 연못으로 나를 밀어줄 누군가가, 그 손길이 필요하다라고 예수님에게 말했고, 그 행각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와 다를 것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은혜라는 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도 그 물에 넣어줄 사람을 보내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 내 근본적인 문제를 언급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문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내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손길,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만 예수님께서 주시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해놓은 목표를 이루게 해주실 때에라야 비로소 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했구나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요, 우리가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쟁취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분이 그냥 주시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주시는 것이고 값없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해서 쟁취해서 얻었다라고 한다면 이미 그것은 뭡니까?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행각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 은혜의 주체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아는 데에만 필요하지, 그 외에는 우리의 어떠한 열심도 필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이 들어가는 순간 우리의 입장에서는 좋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은혜를 가로막는 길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다 병자들끼리 모여있는 그 행각과 똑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굳게 믿고 있는 그 방편이 있습니다. 마치 그 연못에만 들어가면 되라고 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것만 해결하면 이 세상에 문제될 것이 없어, 어려움이 없어라고 믿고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지금도 주님께 그것으로 나를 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붙잡고 있는 그 방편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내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로 그것에 다다를 수 없는 것, 그런 존재인 것이 내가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는 세상의 것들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태를 지금 제대로 인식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정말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우리는 정말 낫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이 내가 원하는 내 인생의 목표를 내어놓는 자가 될 것입니까? 여러분, 내 안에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결코 이 베데스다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은혜의 주체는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이 내 삶에 들어오시지 아니하는 한, 그분께서 나에게 찾아오시지 아니하는 한, 내게 어떠한 방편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방편이 결코 내게 은혜를 베풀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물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회적인 지위가 될 수가 없고요. 내 자녀들이 나를 그렇게 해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만이 그렇게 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잘못된 그 은혜의 목표와 또 잘못된 기대로부터 우리의 시선들을 참된 은혜의 주체이신 주님께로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서로를 보면서 참으로 잘 되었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